Night like a big old locomotive, begging to be seen like a faraway explosion. Now I found someone who brings me life, a guy divine, a light combine, I love feels right. I found someone.
이 경기장에서 오늘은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정말 기대됩니다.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킥오프와 함께 시작합니다. 친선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자, 이 경기는 삼 오 이로 출전합니다. 중원 지역 싸움이 참 치열하겠는데요.
그렇습니다. 미드필더와 수비 라인 사이의 소통이 중요한데요. 상대가 측면을 공략할 때 공간이 생길 가능성이 크거든요. 쓰리백이 무너지지 않게 커버해야만 합니다.
예, 아무래도 상황 판단이 많이 요구가 되는 위치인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판단이 조금이라도 늦어지면 큰 위기가 닥칠 수도 있으니까요. 심적으로나 체력적으로 늘 도전받는 위치죠.
자, 수비 반응이 빨랐습니다. 발기술이 좋은데요. 길게 패스.
흐름 좋은데요.
제쳐냈고
여기 중요한데요.
상대 맞고 나가면서 코너킥 선언됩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안전하게 걷어냅니다. 아, 볼 경합이 굉장히 거칩니다. 공중으로 스루 패스. 자, 빠르게 걷어냈습니다. 어, 좋은데요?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골키퍼로서는 골치 아픈 위치입니다. 선제골을 넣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그대로 슛!
위협적인 프리킥이었어요. 위험 지역에서 프리킥을 주면 안 되겠는데요.
이 경기 첫 번째 슈팅. 오른쪽으로 길게. 빠른 크로스. 걷어내면서 한숨 돌립니다.
자, 제쳤습니다.
와!
먼저 앞서갑니다. 선제골의 주인공입니다. 선제골 기록하면서 기선을 제압합니다.
Goal!
압박을 뚫고 골을 기록했습니다.
After twenty minutes is number twenty-two.
아, 몸의 균형을 잘 잡았어요. 압박을 이겨내고 득점까지 기록했습니다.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이렇게 골을 넣으면서 이제 주도권 가져왔거든요. 앞으로의 경기 운영도 여유가 좀 생기겠죠.
뒷공간을 노립니다. 안쪽으로 올립니다. 직접 해결했습니다. 아, 수비 인원 늘려서 공을 뺏어 보는데요. 조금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받을 수 있을까요?
측면으로 빠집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자, 들어가나요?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위험한 상황에서 걷어냈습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패스 받고 정교한 드리블.
들어갔어요. 아, 이거!
슈팅! 골키퍼 선방! 키퍼의 좋은 수비.
아, 빠르게 반응하면서 멋진 선방을 기록하네요.
어려운 공을 잘 막았습니다. 어디로 공이 투입이 될까요? 헤더! 잘 노려본 헤더였는데요. 오른쪽 측면으로 공 빼앗습니다. 자, 기회가 왔습니다.
자, 이건 있어요.
자, 때립니다. 이걸 막았습니다. 여기서 수비가 걷어냅니다. 패스로 길게 이어줍니다.
자, 좋은 찬스입니다. 슛!
있어요!
추가 득점을 올립니다. 추가골 터지면서 두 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
The goal scorer after forty-three minutes
슈팅 전의 드리블이 정말 좋았는데요.
그렇습니다.
is number seven.
골문 앞에서 침착한 슛으로 득점. 간단하지만 가장 효과적인 공격 방법 아니겠어요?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점수 이 대 영입니다.
조지아로서는 이 대 영이란 스코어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주도권을 확실하게 잡았으니까 이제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보여줄 수 있겠네요.
아, 드리블 돌파는 좋았는데요.
드리블하면서 슈팅 각도를 잘 봤어요. 아주 좋은 시도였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코너킥 두 번째인데요. 바로 걷어냈습니다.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치고 올라갑니다. 아, 잘 찼어요. 위험 지역으로 이어집니다.
오! 아!
골! 강하게 때려넣습니다.
이야, 진짜 멋진 골이에요.
또다시 골을 기록합니다.
Goal! Number twenty-two.
자, 어느덧 전반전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전반전 스코어 삼 대 영입니다. 네, 격차는 벌어졌지만 아직까지 후반전이 남아있습니다. 후반에는 과연 어떤 흐름이 이어질지 함께 지켜보시죠.
And a quick announcement today that memorabilia from today's match is now on sale in the stadium hall.
네, 오늘 경기 이제 후반전으로 계속해서 이어지겠습니다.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남은 사십오 분 동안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아직까지는 예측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낮게 깔아찹니다. 키퍼가 직접 처리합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다시 공 빼앗습니다. 패스가 연결되지 않습니다. 자, 기회가 왔습니다. 몸싸움으로 막아냅니다. 왼쪽 측면으로 전개합니다.
바로 압박이 들어오네요.
멀리 가지 못한 슛! 마무리가 조금 아쉽네요. 제치고 나갑니다. 돌파 시도합니까? 공간으로 패스. 먼 쪽으로 헤더! 자, 넘어가 버렸습니다.
아, 좋은 패스가 들어갔지만 바로 압박이 들어오네요. 좋은 수비로 위기를 넘겼어요.
Substitution for Saudi Arabia, number eighteen. Coming on the field is number twenty-six.
사우디아라비아 오늘 경기 첫 번째 교체 카드를 사용합니다.
드리블이 굉장히 빠른 선수거든요. 팀 입장에서는 이 선수의 스피드를 활용한 맞춤 전술을 펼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드리블합니다. 수비가 읽고 있었네요. 길게 뿌려줍니다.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seventy-one thousand six hundred forty-nine.
제치고 나갑니다. 전방으로 길게. 자, 오른쪽 봤어요.
자, 여기서 판단 잘해야죠.
부심의 깃발이 올라갑니다.
Substitution for Saudi Arabia, number twenty-five, number twenty-four.
선수 교체 또 한 번 단행합니다.
Coming on the field, number six, number seven.
사우디아라비아 아직은 더 선수를 바꿔줄 수 있습니다.
흐름이 좋은데요.
제쳤습니다. 올렸죠? 슛! 위협적인 시도였습니다. 수비 입장에선 조금 아찔했겠는데요.
절호의 기회였는데 마무리가 조금 서툴렀습니다. 많이 아쉽겠는데요.
Substitution for Saudi Arabia, number ten, number thirteen.
양팀 모두 선수 교체가 있습니다.
Coming on the field, number twenty-three, number fourteen. Substitution.
직접 치고 나갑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슛! 골대 맞았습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찔러줬는데요. 패스 차단 성공했습니다. 뒷공간으로.
아, 볼 잘 들어갔습니다.
아, 이어지는데요. 슛! 환상적인 골입니다. 대단한 장면이 나왔습니다. 어, 어디까지 벌어질지 모르겠습니다.
The goal scorer after seventy-three minutes is number seven.
상대팀이 대처할 틈을 주지 않는 정말 좋은 역습이었습니다.
상대도 경계는 하고 있었겠지만 역습 타이밍을 절묘하게 잡았어요.
Substitutions taking place.
멋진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경기를 완전히 주도하고 있습니다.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끊어냅니다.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스루 패스. 공 받았어요. 좋은 드리블입니다. 던지기 기회가 주어집니다.
Substitution in progress.
계속해서 선수를 교체합니다.
이 시간대에 베테랑 선수를 투입한다는 것은 선수들을 심리적으로 안정시키려는 의도로 보이죠.
좋은 드리블입니다. 먼 쪽으로 헤더! 머리에 맞히지 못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로서는 아직 포기하긴 일러요. 선수들 좀 더 분발할 필요가 있습니다. 십 분 남았어요.
수비수 없습니다. 수비가 차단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안전하게 걷어냈습니다. 역습입니다.
자, 이거 있어요.
낮게 줍니다. 슈팅! 여기서 들어갑니다. 점수 올립니다.
수비를 따돌리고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The goal scorer for Saudi Arabia after eighty-seven minutes is number eleven.
네, 박스 안에서 잘 풀어나갔죠. 공간을 향해 쇄도하는 움직임과 패스 넣어주는 타이밍 정말 좋았습니다. 결국 상대 수비가 무너지고 말았어요.
사우디아라비아 아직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아, 측면 비어 있어요.
머리로! 아, 빗나갑니다. 전방의 동료에게
Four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스루 패스합니다. 아, 찬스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제쳐냈고
이대로 가나요?
크로스 머리에 맞췄어요. 들어갔어요. 여기서 골이 터집니다. 계속 몰아붙입니다. 멋진 크로스에서 연결된 헤더였습니다.
Goal! Number eight.
슈팅도 멋있었지만 크로스가 최고였어요. 빠르게 잘 날아 들어왔습니다.
경기를 완벽하게 장악하고 있습니다. 연결되지 않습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점수차가 상당히 벌어졌는데요. 결국 완패를 당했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는 어떠셨나요?
전반에 우왕좌왕하면서 골을 내준 게 아쉽습니다.
Please make sure to watch the screen for an information bulletin from the Regional Police Department.
상대 흐름에 끌려다니면서 무려 세 골이나 내줬으니까요.
네. 오늘 중계는 여기까지입니다. 한준희 해설위원도 오늘 경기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수고하셨습니다.
Like a river through your soul.